오늘은 2월 17일, 지금 시간은 4시 20분. 세부로 한 달 살기 하러 인천공항으로 왔습니다.
Simply press the top of the red tubes.
잘 도착했습니다. 내가 첫날 밤을 묵게 될 GV 호텔 라푸라푸. 4층이라 빡세네. 오, 나를 반겨주는 도마뱀. 안녕. 나의 첫날 밤 호텔 앞 풍경. 필리핀 세부 한 달 살기의 첫 아침 식사. 지금 시간은 7시 10분. 오, 여기도 야채가 많이 있는데? 가지를 이렇게 구워서 먹는 거야. 일반적인 아침. 푸릇푸릇하네. 역시 세부는. 아침엔 세븐일레븐 커피지. 자, 한 달 살이 할 저의 집을 공개합니다. 빠라바바빠 빠라바바 빠바빠빠. 세탁기 있고, 인덕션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고, 소파도 있고, 침대 있고, 에어컨 있고, 오, 선풍기도 있어. TV도 있습니다. 화장실은 매우 조그맣지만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오, 온수기가 있어. 농구 코트는 멋있게 해놨네. 그물도 좋고. 오늘은 첫날이니 가볍게 19바퀴만. 여기가 마리곤돈 사거리? 거기가 집에서 10분 거리인데 되게 제일 번화한 곳이고, 여기서 저 셔틀을 타면 제이파크 있는 데까지 갈 수 있어. 여기 1인분에 200페소 하는 레촌.
여기는 제이파크 있는 데인데 보면 완전히 코리아타운이야, 코리아타운. 한국 마트도 있고. 일단 베트남에서 살 때랑 비슷하게 사긴 했는데 필리핀 물가가 베트남보다 한 20, 30%는 비싼 것 같아. 치즈, 햄, 버터, 돼지고기, 달걀, 사과, 화장지, 빵, 소주, 고추, 당근, 마늘, 고추장, 된장, 양배추, 참기름, 라면, 커리, 스팸, 소금, 국수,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 사과 식초, 간장, 설탕, 그 다음에 후추, 양파, 커피. 이렇게 10만원어치. 어제 장본 걸로 만든 오늘 아침.